안녕하십니까, 나이트입니다. 네, 제가 점점 영상 안 찍은 지 오래가 되었죠. 너무 영상을 왜 못 찍는 이유를 제가 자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네, 일 번은 첫 번째로는 그 댓글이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. 그냥 보기만 하지 하나도 없어요. 조회수가 거의 사십 정도가 최대고, 그런데 네, 이 번 좋아요 눌러줘야 되는데 안 눌러주고, 삼 번 그리고 구독이 한 명, 딱 한 명 밖에 없고 다른 사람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사 번 이거 뭐 루팅은 되긴 되는데 그 뭐냐 영상 찍는 어플에 스코드 렌코더 그곳에 그 루셋을 기다려 뭐 어쩌라고 뜨는데 그 문제가 생겨서 영상 못 올린 겁니다. 집에도 구독해놓은 피씨마크 아니 아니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좀 기다려주세요.